합포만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창원시 성호동. 작고 낡은 집들이 다닥다닥 붙어 있었던 오래된 달동네가 아기자기하고 예쁜 벽화를 입고 화사하게 변신했습니다. 경남은행이 지역 공헌사업으로 기획한 가고파 꼬부랑길 벽화마을이 한 달간의 그림 그리기 작업을 마치고 5일 완성됐습니다.
우리 이 벽화마을은 단순히 벽화마을이 아니라 가고파의 고향, 내 고향 남쪽바다 마산만의 아름다운 모습들을 되살리기 위한 노력이며 창원의 문화마을을 조성하는 한 축으로 다가설 것입니다.
바다와 갈매기 등 마산의 이미지를 나타낸 벽화 60여 점이 마을 30가구를 잇는 760m의 골목길에 그려졌습니다. 그림 그리기는 경남미술협회 소속 작가 32명과 도내 고등학생, 대학생이 재능 기부했습니다. 이곳 꼬부랑길 벽화마을은 시야가 탁 트인 전망과 달동네 구석구석 이어진 골목길이 걷는 재미를 더해줍니다. 벽면에는 그림이 그려지고 골목길 구석구석 깨끗하게 정리되자 마을 주민들도 반가워하고 있습니다.
무너진 담도 깨끗이 쌓아서 그림도 그려주고 동네가 너무 말끔해서 앞으로 성호동이 창원시에서 제일 좋은 동네가 될 것 같습니다.
벽화로 단장한 마을이 사람들을 불러 모으는 새로운 명소가 될 수 있을지 주민들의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경남신문 김희진입니다.